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부터 찾으시죠? 눈도 제대로 안 떴는데 커피 머신으로 달려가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저도 그랬거든요. 커피 한 잔 안 마시면 하루가 시작이 안 됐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혹시 아세요? 여러분이 매일 아침 공복에 마시는 그 커피 한 잔이 여러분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고 있다는 거요. 진짜예요. 특히 만성염증 있으신 분들, 이거 완전 독이에요. 아니, 많은 분들이 그러시잖아요. 커피는 항산화 성분 많아서 몸에 좋대, 카페인이 신진대사 높여준대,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맞아요. 틀린 말 아니에요. 근데요, 공복에 마시면, 그것도 염증 있는 상태에서 마시면 완전 달라져요. 진짜 문제가 뭐냐면요. 공복에 커피 마시면 위산이 확 쏟아져요. 밤새 굶었던 위장에 위산이 콸콸 쏟아지는 거예요. 그럼 위벽이 헐어요. 그리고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확 올라가요. 이게 온몸에 염증을 퍼뜨리는 거예요. 염증 있는 상태에서 커피 계속 마시면 어떻게 되냐고요? 관절 더 아파요. 피부 더 거칠어져요. 혈당 왔다 갔다 해요. 밤에 잠도 못 자고요. 소화는 더더욱 안 되죠. 완전 악순환이에요. 그런데요, 다행인 게 뭐냐면요. 아침 공복에 커피 대신 마시면 염증을 확 잡고 몸을 되살리는 음료가 있어요. 진짜예요. 집에서 3분이면 만들어요. 근데 이거 아무렇게나 만들면 안 돼요. 정확한 레시피 있어요. 황금 비율 있거든요. 잘못 만들면 효과 반토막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뭘 알려드릴 거냐면요. 공복 커피가 몸을 어떻게 망가뜨리는지, 그리고 염증 잡는 기적의 음료 레시피, 일주일 안에 몸 바뀌는 방법까지 다 알려드릴게요. 병원에서도 안 알려줘요, 이런 거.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저요? 20년 넘게 아침마다 커피로 하루 시작했어요. 진짜 눈 뜨자마자 커피 머신으로 달려갔어요. 진한 아메리카노 한 잔 마셔야 정신 들었거든요. 그런데 40대 중반 넘어가니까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아침마다 속 쓰려요. 점심때까지 배 더부룩해요. 오후만 되면 완전 죽겠어요. 피곤해서 정말 죽겠더라고요. 그리고요, 무릎이랑 손목이 시도 때도 없이 아팠어요. 날씨만 흐리면 관절이 쑤시고요. 피부도 완전 거칠어지고 뭘 먹어도 염증이 안 가라앉더라고요. 병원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딱 물어보시는 거예요. 혹시 아침 공복에 커피 드세요?
그때부터 알아봤죠. 공복 커피가 우리 몸에 무슨 짓을 하는지요. 첫 번째, 위산 폭탄이에요. 여러분, 커피에 클로로겐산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위산 분비를 확 늘려요. 밤새 굶었던 위장에 갑자기 위산이 콸콸 쏟아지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위산은 원래 음식 소화시키려고 나오는 건데 음식도 없이 위산만 가득 차면 어떻게 돼요? 위산이 위벽을 그냥 공격하는 거예요. 위벽이 헐고 염증 생기고 급성 위염 되는 거죠. 그냥 속 좀 쓰린 거지 뭐 이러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게 반복되면 위궤양 돼요. 역류성 식도염 돼요. 진짜예요. 실제로 공복 커피 오래 마신 사람들 위 내시경 보면 위벽이 빨갛게 부어 있어요. 저도 위 내시경 받았을 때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위벽이 많이 손상됐네요. 커피 좀 줄이세요. 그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두 번째, 스트레스 호르몬 확 올려요. 우리 몸이요. 아침에 자연스럽게 코르티솔을 분비해요. 이게 우리를 잠에서 깨우는 호르몬이거든요. 그런데 이때 카페인까지 들어가면요. 코르티솔이 2배, 3배로 확 올라가요. 코르티솔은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불러요. 위급 상황에서 우리 몸을 각성시키는 호르몬이에요. 문제가 뭐냐면요. 코르티솔 높으면 온몸에 염증 반응이 일어나요. 우리 몸이 스스로를 공격하게 만드는 거예요. 면역 체계가 완전 혼란스러워지는 거죠. 관절염 있으면 더 아파요. 피부염 있으면 더 심해져요. 알레르기 있으면 더 예민해지고요. 게다가요, 코르티솔이 복부 지방 축적도 시켜요. 뱃살 안 빠지는 이유 중 하나가 이거예요. 진짜예요. 세 번째, 혈당을 롤러코스터로 만들어요. 공복에 커피 마시면 혈당이 확 올라가요. 카페인이 간에 저장된 글리코겐을 혈액으로 확 뿌리거든요. 혈당 급등하면 우리 몸이 뭘 하냐면요. 인슐린을 대량으로 확 분비해요. 그러면 혈당이 또 확 떨어져요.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롤러코스터 타는 것처럼요. 혈당 불안정하면 어떤 증상 나타나냐고요? 오전에는 완전 각성 상태였다가 점심 전에 갑자기 확 피곤해져요. 집중력 떨어지고 짜증나고 단 거 당기고요. 그리고요, 이게 계속되면 인슐린 저항성 생겨요. 결국 당뇨병으로 가는 거예요. 무섭죠?
제가 만났던 분이요. 58세 여성분이셨는데요. 매일 아침 공복에 아메리카노 2잔 드셨대요. 근데 점심 전만 되면 완전 쓰러질 것 같고 식은땀 나고 그러셨대요. 혈당 검사해봤더니 공복 혈당은 높은데 식후에 혈당이 확 떨어지는 패턴이더라고요. 완전 위험한 상태셨어요. 네 번째, 영양소 흡수를 방해해요. 커피의 탄닌 성분이요. 철분 흡수를 방해해요. 특히 공복에 마시면 식사로 먹은 철분의 80%까지 흡수가 차단돼요. 철분 부족하면 어떻게 돼요? 빈혈 생기죠. 어지럽고 피곤하고 얼굴 창백해지고요. 여성분들 특히 조심해야 돼요. 생리로 철분 빠져나가는데 커피까지 마시면 만성 빈혈 올 수 있어요. 또 커피가 칼슘 배출도 촉진시켜요. 소변으로 칼슘이 확 빠져나가면 뼈가 약해지고 골다공증 위험 높아지는 거예요. 다섯 번째, 장 건강 완전 망가뜨려요. 커피가 장 운동 촉진시키잖아요. 그래서 커피 마시면 화장실 가고 싶잖아요. 적당하면 괜찮은데 공복에 마시면 완전 다른 얘기예요. 공복의 장은 진짜 예민한 상태예요. 여기에 강한 자극 가해지면 장벽이 손상돼요. 장벽에 미세한 구멍이 생기면서 새는 장 증후군 생길 수 있어요. 장벽이 새면요, 소화 안 된 음식 입자나 독소가 혈액으로 확 흘러들어가요. 그러면 면역 체계가 이걸 공격하면서 온몸에 염증이 확 퍼지는 거예요. 과민성 대장 증후군 있으신 분들, 커피 마시면 더 심해지는 이유가 이거예요. 저도요, 커피 끊고 나서 가장 먼저 좋아진 게 장 건강이었어요. 예전에는 배가 자주 더부룩하고 가스 차고 변비랑 설사 반복했거든요. 지금은 매일 아침 규칙적으로 쾌변해요. 진짜 신기해요. 여러분, 주변에 만성 위염이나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계시죠? 혹시 그분들도 아침 공복 커피 드시는 건 아닌지 한번 물어보세요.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시고요. 함께 건강해지는 게 진짜 행복이잖아요. 자, 그럼 커피 대신 뭘 마셔야 되냐고요? 답이 진짜 간단해요. 바로 황금 우유예요. 황금 우유요? 이게 뭐냐면요. 강황 넣어서 만든 우유예요. 터머릭 밀크라고도 하고요. 인도 아유르베다 의학에서 5,000년 동안 염증 치료제로 써왔대요. 진짜 전통 있는 음료예요. 왜 황금 우유냐고요? 강황 속에 커큐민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게 진짜 엄청난 항염 효과 있어요. 커큐민이 뭐 그리 대단하냐고요? 최근 연구 봤는데요.
커큐민의 항염 효과가 이부프로펜 같은 소염제랑 비슷한 수준이래요. 근데 소염제랑 달리 부작용이 거의 없대요. 이게 진짜 대박이죠? 커큐민이 우리 몸에서 뭘 하냐면요. 염증 일으키는 효소를 확 억제해요. 동시에 항산화 효소는 활성화시켜서 세포 손상을 막아줘요. 특히요, 만성 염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효과 좋대요. 관절염, 류머티즘, 대장염, 피부염, 심혈관 염증 등등. 거의 모든 종류의 염증에 도움된대요. 제가 황금 우유 마시기 시작한 게 2년 전이에요. 처음에는 진짜 반신반의했어요. 이게 진짜 효과 있을까? 이랬거든요. 근데 일주일 만에 달라지기 시작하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무릎이 덜 뻣뻣해요. 2주 지나니까 속쓰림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한 달 후에는 피부가 맑아지고 얼굴 붓기가 확 빠졌어요. 3개월 지난 지금은요? 커피 없이도 아침에 완전 상쾌하게 일어나요. 염증 수치 나타내는 CRP 검사 받았는데 정상 범위의 절반으로 떨어져 있더라고요. 진짜 놀랐어요. 황금 우유가 몸을 되살리는 5가지 변화 있어요. 첫 번째, 관절 통증 완전 사라져요. 커큐민이요, 관절의 염증을 직접 공격해요. 무릎, 손목, 발목, 어깨 등등. 어디든 염증 있는 곳에 붓기를 확 빼주고 통증을 확 줄여줘요. 실제로요, 관절염 환자들 대상으로 한 연구 봤는데요. 커큐민을 8주간 먹은 그룹이 진통제 먹은 그룹만큼 통증이 줄었대요. 대박이죠? 제가 만난 분 중에 65세 할머니 계셨는데요. 20년 넘게 무릎 관절염으로 완전 고생하셨대요. 계단 오르내리는 게 진짜 고통이었고 날씨만 흐리면 무릎이 쑤셨대요. 황금 우유 마시기 시작한 지 한 달 만에 계단 올라갈 때 통증이 반으로 줄었대요. 3개월 후에는 손주들이랑 공원 산책 다시 할 수 있게 됐대요. 진짜 감동적이었어요. 두 번째, 소화 완전 편해지고 위장이 회복돼요. 강황이요. 위장 점막을 보호하고 치유하는 효과 있어요. 위산으로 손상된 위벽을 코팅해주고 염증을 확 가라앉혀요. 동시에 소화효소 분비를 촉진시켜서 음식이 잘 소화되게 도와줘요. 과민성 대장 증후군 있으신 분들한테도 진짜 좋아요. 커피 끊고 황금 우유로 바꾸면 가장 빨리 느껴지는 변화가 이거예요. 아침에 속이 완전 편하고 더부룩함이 확 사라져요. 세 번째, 혈당 완전 안정돼요.
커큐민이요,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줘요. 세포가 인슐린에 더 잘 반응하게 만들어서 혈당이 안정되는 거예요. 공복 커피로 혈당이 롤러코스터 탔잖아요. 황금 우유는 혈당을 완만하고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줘요. 당뇨 있으신 분들한테 특히 좋아요. 실제로 당뇨 전단계 환자들이 커큐민을 9개월간 먹었더니 당뇨로 진행되는 비율이 확 낮았대요. 네 번째, 피부 완전 맑아지고 붓기 빠져요. 만성염증이요. 피부에도 영향 줘요. 여드름, 습진, 건선, 주사비 등등. 거의 모든 피부 질환의 근본 원인이 염증이거든요. 커큐민이 몸속 염증을 확 잡아주면 피부도 자연스럽게 좋아져요. 특히 아침 얼굴 붓기가 확 줄어들어요. 항산화 효과도 완전 뛰어나서 피부 노화도 늦춰줘요. 주름이 덜 생기고 피부 탄력 좋아지죠. 다섯 번째, 숙면 취하고 에너지 완전 넘쳐요. 커피는 각성 효과 있어서 밤에 잠 방해하잖아요. 아침에 마셔도 카페인이 6에서 8시간 동안 몸에 남아있거든요. 황금 우유는 카페인 전혀 없어요. 오히려 신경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춰줘요. 밤에 깊은 잠 자면 아침에 자연스럽게 개운하게 일어나요. 커피 없이도 하루 종일 에너지 완전 유지돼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이런 건강 정보가 더 많은 분들한테 전달될 수 있게 여러분의 응원이 진짜 힘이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알려드릴게요. 황금 우유를 정확히 어떻게 만드는지요. 기본 레시피예요. 1인분 기준이에요. 재료가 뭐냐면요. 우유 200ml, 강황 가루 1티스푼, 생강 가루 4분의 1티스푼, 후추 한 꼬집, 계피 가루 4분의 1티스푼, 꿀 또는 메이플 시럽 1티스푼, 코코넛 오일 2분의 1티스푼. 왜 후추가 중요하냐고요? 후추의 피페린 성분이요. 커큐민 흡수율을 2000%까지 높여준대요. 완전 대박이죠? 후추 없이 강황만 먹으면 흡수가 거의 안 돼요. 진짜예요. 반드시 후추 넣어야 돼요. 왜 기름이 필요하냐고요? 커큐민이요, 지용성이에요. 지방이랑 같이 먹어야 흡수가 잘 돼요. 그래서 우유에 지방이나 코코넛 오일을 추가하는 거예요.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간단 버전이에요. 3분이면 돼요.
작은 냄비에 우유 200ml 붓고 중약불로 데워요. 우유가 따뜻해지면 강황가루, 생강가루, 후추, 계피 넣어요. 나무 주걱으로 저으면서 2에서 3분 끓여요. 끓어오르지 않게 조심하세요. 불 끄고 컵에 따라요. 꿀이나 메이플 시럽으로 단맛 더해요. 잘 저어서 따뜻하게 마셔요. 끝이에요. 진짜 간단하죠? 방법 2. 황금 페이스트 만들어 두기예요. 보관용이에요. 미리 페이스트 만들어 두면 아침마다 30초 만에 황금 우유 만들어요. 진짜 편해요. 페이스트 재료가 뭐냐면요. 강황 가루 2분의 1컵, 물 1컵, 후추 1.5티스푼, 생강 가루 1티스푼, 계피가루 1티스푼. 만드는 법이에요. 냄비에 물이랑 강황 가루 넣고 약불에서 저으며 7에서 10분 끓여요. 걸쭉한 페이스트 되면 후추, 생강, 계피 넣고 1분 더 저어요. 불 끄고 식혀요. 유리병에 담아 냉장 보관해요. 2주간 보관 가능해요. 사용할 때는요. 따뜻한 우유 200ml에 황금 페이스트 1티스푼 넣고 잘 저어요. 끝. 30초 만에 완성이에요. 완전 간편하죠? 맛 업그레이드하는 팁 알려드릴게요. 바닐라 에센스 몇 방울 넣으면 진짜 고급스러운 맛 나요. 카다몸 가루 조금 넣으면 인도 차이 티 같은 향 나요. 코코아 가루 추가하면 초콜릿 맛 나요. 진짜 맛있어요. 대추나 건과일 갈아 넣으면 자연스러운 단맛 나요. 언제 마셔야 되냐고요? 가장 좋은 시간은 아침 공복이에요. 일어나서 30분 이내에 마시면 효과 최대예요. 식사 30분 전에 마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소화효소 활성화되고 영양소 흡수도 잘 돼요. 저녁에 한 잔 더 마셔도 좋아요. 특히 관절 통증 심하신 분들은 자기 전에 마시면 숙면에 도움돼요. 첫 주는 적응 기간이에요. 처음부터 커피 완전히 끊으면 카페인 금단 증상 올 수 있어요. 두통, 피로감, 짜증 같은 거요. 그래서 첫 주에는 이렇게 하세요. 아침은 황금 우유 한 잔 오전 10시쯤은 커피 반 잔. 점심 후는 필요하면 커피 반 잔 더. 이렇게 서서히 줄여나가세요. 둘째 주는 전환 기간이에요. 몸이 적응했으면 커피 더 줄여요.
아침은 황금 우유 한 잔, 오전 10시쯤은 커피 한 잔. 오후 커피는 완전히 끊기. 셋째 주는 완전 전환이에요. 이제 커피 완전히 끊어요. 아침은 황금 우유 한 잔, 오전 간식은 견과류나 과일. 오후 피곤하면 황금 우유 한 잔 더. 한 달 후는 새로운 습관 확립이에요. 한 달 정도 지나면 황금 우유가 완전히 습관돼요. 이제 커피 안 당겨요. 진짜예요. 주의사항 있어요. 황금 우유는 대부분 사람한테 안전한데요. 몇 가지 조심할 점 있어요. 첫째요, 담석 있으신 분은 의사랑 상담하세요. 강황이 담즙 분비 촉진해서 담석 자극할 수 있어요. 둘째요, 혈액 희석제 드시는 분도 조심하세요. 강황이 혈액 응고 늦출 수 있어요. 셋째요, 수술 예정 있으면 2주 전부터 중단하세요. 넷째요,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이면 담당 의사랑 상담하세요. 다섯째요, 처음에는 소량으로 시작하세요. 알레르기 반응 있는지 확인하고요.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황금 우유 진짜 경제적이에요. 강황 가루 100g 약 3,000원. 후추 집에 있는 거 쓰면 돼요. 생강 가루 약 2,000원. 계피 가루 약 2,000원. 우유 1L에 2,000원. 한 달에 약 15,000원이면 충분해요. 하루 500원이에요. 커피 한 잔 값보다 싸죠? 72세 김복동 할머니의 관절염 극복 사례입니다. 이 할머니요. 15년 동안 무릎이랑 손가락 관절염으로 완전 고생하셨대요. 계단은 물론이고 의자에서 일어서는 것도 힘들었대요. 진통제 매일 드셨는데 속 쓰리고 부작용 심했대요. 그러다가 황금 우유 알게 됐죠. 처음 2주는 큰 변화 없었대요. 근데 3주째부터 무릎 통증이 확 줄었대요. 한 달 후에는 진통제 반으로 줄였고요. 3개월 후에는 완전히 끊었대요. 지금은 손주들이랑 공원 산책도 하고 계단도 혼자 오르내리신대요. 약 30년 먹을 걸 왜 진작 몰랐을까 하고 아쉬워하세요. 45세 김재영 직장인의 위염 치유 사례입니다. 이분은요, 스트레스 심한 직장 생활로 만성 위염 달고 사셨대요. 아침마다 공복에 아메리카노 2잔 마셨는데 속 쓰리고 소화 안 됐죠. 제산제 항상 가지고 다녔고 몇 달에 한 번씩 급성 위염으로 응급실 가곤 했대요.
황금 우유로 바꾼 첫 주에 이미 속쓰림이 절반으로 줄었대요. 한 달 후 위내시경 받았는데 의사가 완전 놀랐대요. 빨갛게 부어있던 위벽이 많이 회복됐다고요. 3개월 후에는 제산제 완전히 끊었고 지금은 위염 증상 거의 없대요. 38세 최선아주부의 피부 개선 사례입니다. 이분은요, 원인 모를 피부 트러블로 5년 동안 완전 고생하셨대요. 얼굴에 염증성 여드름이 계속 생기고 붉은 기가 안 가시더래요. 피부과 수도 없이 다녔지만 일시적으로 좋아졌다가 다시 악화되고 반복했죠. 황금 우유 마시기 시작한 지 2주 만에 새로운 여드름이 안 생기기 시작했대요. 한 달 후에는 얼굴에 붉은 기가 확 빠졌고요. 3개월 후에는 피부가 완전 매끈해졌대요. 주변 사람들이 무슨 시술 받았어? 피부과 어디 다녀? 하고 완전 물어봤대요. 화장도 얇게 해도 괜찮아졌고 자신감 완전 생겼다고 하세요. 여러분도 변화 경험하고 계세요? 댓글로 여러분 이야기 들려주세요. 황금 우유 시작했어요. 일주일째인데 벌써 좋아졌어요. 이런 경험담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한테도 완전 힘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진짜 긴 여정이었죠? 핵심만 다시 정리할게요. 아침 공복 커피는요, 위장 망가뜨리고 코르티솔 확 올리고 혈당 불안정하게 만들고 온몸에 염증 확 퍼뜨려요. 근데 황금 우유는요? 완전 정반대예요. 위장 보호하고 스트레스 줄이고 혈당 안정시키고 염증 확 잡아줘요. 관절 통증, 소화 불량, 피부 트러블, 불면증, 만성 피로. 이거 다 만성 염증 때문이에요. 그리고 공복 커피가 이 염증 악화시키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당장 바꿔보세요. 내일 아침부터 커피 대신 황금 우유로 시작하세요. 첫 주에는 속이 편해지는 거 느끼실 거예요. 2주 차에는 통증 줄어들고요. 한 달 후에는 피부 맑아지고 3개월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 된 듯한 느낌 받으실 거예요. 진짜예요. 저는요, 황금 우유로 20년 넘게 달고 살던 위염 고쳤어요. 무릎 통증도 사라졌고 밤에 깊은 잠 자게 됐어요. 커피 없이도 아침에 완전 개운하게 일어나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냄비 하나, 강황 한 통, 우유 한 팩이면 충분해요. 하루 500원이에요. 단 꾸준히 해야 돼요. 하루 이틀 마시고 효과 없네 하지 마세요. 최소 2주, 가능하면 한 달은 꾸준히 마셔보세요. 몸은 거짓말 안 해요. 분명히 변화 올 거예요.
진짜예요. 주변에 만성염증, 관절염, 위염으로 고생하는 분들 있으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건강해지는 게 진짜 행복이잖아요. 댓글로 여러분 경험도 나눠주세요. 황금 우유 시작했어요. 이런 변화 생겼어요. 이런 이야기들이 다른 분들한테 완전 큰 용기가 돼요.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이런 꼭 필요한 건강 정보가 더 많은 분들한테 전달될 수 있게 여러분의 응원이 진짜 힘이 됩니다. 내일 아침 커피 머신 대신 냄비 꺼내보세요. 강황 한 스푼 넣어보세요. 여러분의 새로운 아침이 시작될 거예요. 여러분 모두 염증 없는 건강한 몸으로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